자, 여러분은 스포츠를 좋아하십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스포츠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사랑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미국에 살면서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가 있다면 아주 가까이에 다저스 구장이 있다는 건데요. 물론 1년에 한두 번 가기가 쉽지 않지만 가까운 곳에 세계 최고의 구장이 있다는 게 스포츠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매우 큰 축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저스 구단에는 이 시대에 가장 유명한 그리고 앞으로도 가장 위대한 투수 중 한 사람으로 기억될 선수 한 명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여러분도 많이 아시죠? 2006년도 드래프트 전체 7순위로 LA 다저스 선수가 된 이래 20살의 나이로 메이저리거 선수가 됩니다. 메이저리그 다승 1위 3회, 또 탈삼진 1위 3회, 평균 자책점 1위 5회, 또 골든글러브 수상, MVP 1회, 올스타 8회, 가장 위대한 선수에게만 준다는 사이영상 3회, 그리고 2020년에는 대망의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하면서 명실상부한 최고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가 정말 사랑받는 이유는 성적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그의 인성과 삶의 내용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그는 신실한 크리스천으로서 아주 유명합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해왔는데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골로새서 3장 23절을 읽으면서 삶의 변화를 그는 겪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씀이 골로새서 3장 23절인데 그의 인생을 뒤바꾼 그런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야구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최고의 선행을 베푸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죠. 그는 이렇게 자기의 스토리를 고백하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재능과 성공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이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모든 인생의 사건들을 재해석하는 열쇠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의 신앙적 여정에 절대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의 아내 앨런입니다. 2007년부터 아프리카 선교를 가면서 인생의 전환점을 경험하게 되죠. 거기서 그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어린이들을 만나 그들을 섬기면서 삶의 목적이 바뀌게 됩니다.
그런 경험을 기반으로 2011년부터 커쇼 챌린지라고 하는 자선단체를 만들게 됩니다. 이 단체는 미국뿐 아니라 아프리카, 남미 여러 곳에 살고 있는 가난한 아이들을 돕는 일을 하는데, 하나의 예로 커쇼가 삼진을 잡을 때마다 100달러씩 기부를 하죠. 이렇게 모아진 돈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는 그 열매로 태어날 때부터 기형아로 나온 발이 굽은 아이들, 또 굽어진 다리와 화상, 또 뇌수증 같은 질병에 걸린 아이들에게 무료로 수술을 해주고 있고요. 또 잠비아에서는 고아원을 건축해서 지원하고 또 학교도 설립을 했습니다. 또 그의 고향 텍사스와 로스앤젤레스에서는 Behind Every Door라고 하는 단체를 통해서 도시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고요. 또 소외된 이웃들에게 음식과 대피소와 또 원조와 기술 직업, 기술 교육, 여러 가지 기타 도움을 제공하고 있는 드림센터와도 협력하면서 그 사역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앙적 삶에 이런 생각과 또 고백을 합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지켜봅니다. 난 그들에게 신앙을 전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크리스천이 어떻게 사는지를 보여주려 노력할 뿐입니다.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가 사랑받는 이유가 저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좋은 선수, 위대한 선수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의 삶의 내용이 무엇으로 채워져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우리들은 커쇼와 같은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부러운 눈으로 그의 삶을 지켜볼 수밖에 없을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그를 통해 인생의 한 모델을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가치 있는지, 또 나는 현재의 모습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한참 메이저리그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커쇼도 응원하고 또 여러분도 작은 챌린지에 도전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만약 골프를 치신다면 파를 칠 때마다 1불, 5불, 혹 10불을 도네이션하면 어떨까요? 작은 규칙을 만들어서 가난한 자들을 돕고 섬기는 일을 해보면 우리 역시 커쇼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만큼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공헌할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행복해지고 건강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